안녕하세요. 영어영문학과 1학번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1대 Begining 영어영문학과 학생회 학회장 119학번 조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제1대 Begining 영어영문학과 학생회 부학회장 26학번 김동혁입니다.
영어영문학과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원래라면 개강 전에 학교로 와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면서 동의대학교가 처음인 신입생들에게 많은 정보를 주는 시간이 있었지만 코로나로 인해 오리엔테이션 행사가 취소돼서 이렇게 영상으로 대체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Nope.
이 영상 안에 들어있는 내용 이외에 학교생활에 대해 모르시는 부분들이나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실 때 물어봐 주시면 최대한 아는 만큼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가 빨리 없어져서 조금이라도 더 재밌게 학교생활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항상 몸 조심하세요.
아, 빨리 좀 가. 쭉 가자. 자, 다시 가자. 저 311 가야지, 311. 가자. 가자. 다시 가자.